1호선입니다. 부천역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심곡 본동이라고 하면 아실 것 같아요. 단지형입니다. 세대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방 3개 화장실 2개, 테라스가 있는데 2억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로 파격 인하했는데요. 최저 입주금으로도 입주 가능하십니다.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정면 거실입니다. 거실 아담한 중형 평형대 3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폭 같은 경우는 3m 3천 정도 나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TV, 소파짜리 깔끔하게 나오고요. 소파는 2인용 정도나 작은 3인용 요 정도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TV는 60인치 전후 이렇게 설치하시면 거실 공간은 완벽하게 세팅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집은 3층인데요. 만약에 4층이나 올라가시면 앞에 전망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부천 전체가 다 보이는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네요. 이 공간 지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예, 티타임 같은 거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좀 안 나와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은 그냥 개인적으로 쓰시는 식탁 이렇게 놓으시면 주방 공간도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 사각 싱크볼에 이렇게 인덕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으로는 세탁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탁실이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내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탁실이 별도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방 옆쪽으로 2번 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2550에 2450이 나옵니다. 예, 드레스룸이나 이런 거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서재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안방 위치되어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는 3250에 2500이 나옵니다. 채광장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대형 평형대가 아닙니다. 중소형 평형대 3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세면기, 그 다음에 문 뒤쪽으로 이렇게 수건장과 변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3번 방 보시면요. 3번 방은 현관 앞쪽으로 위치되어 있어요. 현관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2300, 2200이 나옵니다. 채광창이 굉장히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메인 욕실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로 그냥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세면기, 변기, 파티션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신발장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있는 신발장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현관에 신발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으로 3칸. 그러니까 신발장 공간은 총 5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 쓰시는 신발은 이쪽, 그 다음에 자주 쓰시는 신발은 바깥쪽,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억대 부천 남구역 심곡 본동에 위치해 있는 세대수가 굉장히 많은 단지형 빌라입니다. 분양가가 많이 내려왔는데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3인 가족, 2인 3인 가족까지는 추천드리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